김기현 대표 결국 사퇴를
이것의 의미는 공천 학살입니다.
밝혔습니다. 본인 페이스북에 사퇴 입장을 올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이준석 대표를 오늘 오전에 만나서 오전 11시부터 약 1시간 동안 대화를 했고, 이 자리에서 이준석 대표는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하라는 취지의 조언을 했다고 이 자리에서 얘기를 했는데, 거취와 관련된 부분은 총선 출마도 있고 당대표직도 있기 때문에 지금 당대표 사퇴가 출마 포기로까지 이어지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 당대표직을 내려놓는다, 이런 내용입니다. 출마 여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서 장제원 의원은 부산 출마를 포기한다는 입장을 밝혔고요. 더불어서 김기현 대표의 출마 여부에 대해서도 관심이 모여 있는 상황입니다만 당대표직 사퇴는 선언을 했고 출마 여부는 아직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말한 대로 김기현 대표는 견딜 수 없을 것이다, 사퇴한다. 제가 단정적으로 얘기했는데 이렇게 사퇴를 하고 보니까 이준석 대표와 신당에 대해서 논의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laughs> 왜 자꾸 얘기를 안 해요?
진짜 논의 안 했습니다. 네, 진짜 논의 안 했고, 이제는 좀 편하게 좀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사실 김기현 대표를 만나기 전에 우리 당 초선 의원들도 만나서 얘기를 하고 또 전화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것의 의미는 공천 학살입니다. 이거는 공천 학살이라는 걸 확실히 이제는 감을 잡았고요. 그러니까 구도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서 김기현 대표가 전당대회 치르시면서 도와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의원들이 그 의원들을 김기현 대표가 다독일 수 있는, 그리고 이번에도 텔레그램 사태에서 드러났지만은 그분들이 김기현 대표를 직을 유지하길 바라면서 서포트했던 이유는 경선이라도 시켜줄 거라는 기대감이 있어서였습니다.
예.
남에게 피해주는 걸 안 하시는 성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대표가 대표직을 유지해야만 본인들에게 경선이라도 시켜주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 것이라는 생각이 확고하게 있어요, 초선들한테는.
네.
근데 이렇게 됐다는 건 뭐냐면 지금 비대위원장이 누가 오든지 간에 그 사람은 초선 의원들과 어떤 부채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공관위원장을 데려올 때도 그 비대위원장과 대통령의 뜻이 적용된 사람이 올 것이고, 그 사람은 지금에 있는 초선 의원들 어느 누구에 빚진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학살이죠.
공천 학살이라는 표현이 성립이 되려면 지금 있는 사람들에 대한 물갈이뿐만 아니라 들어오는 사람들의 명분이 약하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대통령께서 만약에, 이건 전제, 대통령께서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영남이 아까 65개 정도 지역구 된다고 이제 원장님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서 한 절반 정도 30개 이상을 물갈이 하려고 한다. 지금 내려가는 사람들은 그게 약해요. 김기현 대표 철학은 뭐냐면은 워낙 그런 거를 잘 지켜주려고 하기 때문에 경선을 시켜주겠다가 원칙이 돼요. 경선을 시켜주겠다 그러면 갑자기 용산에 내려온 사람이 경선을 붙는다 그러면은 다 쓸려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은 그 자체로 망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공천 제도에 있어가지고 다 갈아버릴 수 없다.
예.
제가 누차 얘기를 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은 입당하면서도 밝혔잖아요. 국민의힘 가지고는 안 된다. 이준석 몰아내야 된다.
네.
라고 했는데 윤석열 당을 창당하려고 했지만은 기회를 포착하지 못하고 강서 보궐선거에 패배를 함으로써 윤석열 신당을 창당할 방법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 성격상 윤핵관들의 도움을 받아서 당선이 됐고 지금까지 지탱을 했지만은 윤핵관을 바꿔서 검핵관으로 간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칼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저는 지금 상태가 이해도 안 가고 저는 솔직히 용납이 안 돼요. 당이라는 게 국민의힘이라는 게 원래 보수 정당이면은 안정감이고 책임감이 우선이 된 정당인데 대통령 하나 바뀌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 당대표 쫓아내는 것만 하고 이렇게만 하는 걸 바뀌었는지 저는 이건 이해가 안 갑니다, 진짜.
네. 네. 울산 지역구에서 김기현 대표가 출마하냐 마냐 이것도 관심사예요.
네. 그거에 대한 고민은 있으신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본인이 명예를 우선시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옵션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 보면은 굳이 따지면 네 가지 아닙니까?
네.
불출마 대표 사퇴, 불출마 대표 유지, 출마 대표 유지, 사퇴, 출마 대표 유지 이게 있잖아요.
출마 대표 사퇴 대표 유지. 예.
그 안에서 좀 고민의 틀이니까요. 제가 굳이 말씀을 두 개는 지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그 안에서.
둘 당대표를 버릴 경우에는 출마는 쥐어야 된다. 이렇게 조언하신 것 같습니다.
그 조언 하나마나 당대표는 이미 간 거예요.
그럼 출마라도 확보해라.
출마라도 확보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도 모든 사람을 다 쫓아냈는데 김기현 대표마저도 그렇게 하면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출마는 하게 될 거다. 그렇게 봐요.